안녕하세요. 관절과 만성염증TV의 오창훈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아파서 허리를 꼼짝도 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환자분들도 아파가지고 움직이지 못한 상태로 이렇게 내원하시는데, 일단 움직임이 좀 생겨야 진찰도 받으러 가기 좀 더 편하시고, 또 그런 긴장을 빨리 가라앉혀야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꼼짝도 할 수 없을 때 스트레칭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트레칭은 허리디스크든 협착증, 전방전이증, 척추분리증 상관없습니다. 그런 병명에 상관없이 허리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긴장을 일단 이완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되겠고요. 주의사항부터 확인한 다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트레칭에서 안 되는 금기증이 중요하죠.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넘어졌는데 이 발가락이나 발목이 움직여지지 않는다, 걸으려 해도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돼요. 이 스트레칭 하시면 안 됩니다. 골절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경이 손상됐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단 가서 검사를 하셔야 돼요. 하지만 어제 다친 것도 아닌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일어났더니 허리가 아프다, 신발을 신으려고 굽히다가 혹은 샤워하려고 이렇게 젖히다가 허리가 갑자기 삐끗했다, 이런 분들, 그리고 혹은 오랫동안 만성요통에 시달려왔다, 이런 분들은 따라하셔도 좋습니다. 우리 척추가 목은 살짝 들어가고 등은 나오고 허리는 다시 들어가면서 이렇게 곡선을, 커브를 만들고 있죠. 근데 이 아픈 분들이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앞으로 나가는 이런 움직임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 자, 일단 앞에 테이블을 손을 이렇게 짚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가볍게 굽힙니다. 이렇게 30초를 기다리는 동안 배꼽이 약간 앞으로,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든다면 이제 조금 더 무릎을 굽혀서 이마를 이 탁자에 댈 거예요. 이 앞동작보다 무릎을 더 굽히고 고관절도 더 굽힌 상태에서 중력에 의해서 허리가 이렇게 쑥 들어간 느낌을 좀 더 느껴보세요. 1단계는 테이블에 손을 짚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고요. 2단계는 테이블에 손을 짚고 이마를 댄 상태에서 무릎과 고관절을 더 숙여서 허리를 이완시켰습니다. 이제 3단계는 여기서 손을 떼고 이 무릎과 고관절을 이용해서 더 늘어뜨립니다. 이때 이 골반과 허벅지가 거의 닿을 만큼 굽혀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힘들면 일어나 주시고 할 수 있다면 30초 정도 쭉 있다가 천천히 이렇게 무릎과 고관절을 다시 펴주면서 똑바로 일어나면 됩니다. 이 3단계 스트레칭은 무릎과 고관절을 차차 굽혀가면서 허리가 자연스럽게 굽혀지도록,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도록 이완해 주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스트레칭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요통이 있거나 자주 요통이 재발했던 분들은 이 고관절의 움직임이 제한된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를 굽히고 펴는 게 아니고 이 고관절을 굽히고 펴는 그런 연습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걷기 영상에서도 이 고관절을 스트레칭을 잠깐 소개해 드렸고요. 요통이나 무릎 통증이 많지 않다면 미리 알려드린 이런 고관절 스트레칭을 보고 연습을 미리미리 하시면 허리 통증 예방에도 도움 될 것이고요. 이런 구조적인 접근에서 스트레칭도 중요하지만 우리 또 염증을 줄이는 방법들도 매우 중요합니다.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항염증 한약 이렇게 치료하거나 혹은 유산소 운동 등으로 염증 수치를 낮추는 것도 중요하죠. 이런 과정 중에 근력을 늘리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 되겠습니다. 오늘은 허리를 꼼짝도 하기 어려울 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알려드렸고 예방 방법들, 근본 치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좀 더 수월해지면 전문적인 진찰들 꼭 받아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계십시오.